히알루론산 필러만으로 연매출 600억 원 이상 기록하고 있는 바이오플러스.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약 1,500억 원을 투입해 신공장 건설에 나섰습니다. 오는 10월 준공을 목표로 건설 중인 바이오플러스의 신공장 현장입니다. 총 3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기존 300만 생산 capa에서 준공이 완료되면 무려 4천만 생산 capa로 생산 capa가 대폭 확대될 예정입니다. 음성 신공장은 특히 성남공장에서 생산했던 히알루론산 필러는 물론 신규 사업인 비만 및 당뇨 치료제의 생산 라인까지 갖췄습니다.
공사 진척 상황은 77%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 10월 말까지 준공 예정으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고요. 내년 3월 달부터 실생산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총 3개 동으로 이뤄진 음성 신공장은 대지 면적이 약 12,000평 규모에 달합니다. 콤플렉스 빌딩에서는 기존 사업인 히알루론산 필러를, A동에서는 신규 사업인 비만 치료제와 당뇨 치료제를, B동에서는 보툴리눔 톡신을 생산할 계획입니다. 각각 4만 리터, 12,600리터, 5만 4천 리터 생산을 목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제조 공정을 자동화해 수율을 극대화시키겠다는 전략입니다. 배양, 분리, 정제 등에 사용되는 모든 장비들을 자동화 라인으로 설계한 건데요. 원가 절감은 물론 확보된 데이터를 통해 일정한 품질을 유지시켜 생산 환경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또 여기서 모인 데이터는 미국 시장을 타깃할 때 가장 중요한 자료로 쓰일 계획입니다.
이 공장은 FDA 타겟으로 해서 CGMP 공장으로 건설되고 추후에 FDA 승인을 받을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매출이 크게 상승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존의 생산량보다 600% 이상 capa가 증가되면서 글로벌 기업으로 새롭게.
현재 바이오플러스는 러시아, 유럽, 남미 등 글로벌 70여 개 국가에 진출해 있는 상태. 신공장 건설을 기점으로 미국 시장도 넘볼 계획입니다. 올해 국내 GMP 인증을 우선 획득하고 내년 하반기 CGMP 인증까지 완료하게 되면 2027년 매출 1조 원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이오플러스는 음성 신공장 준공을 계기로 최고 수준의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한 글로벌 바이오 종합기업으로 도약한다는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